어, 우럭이다. 으이씨. 참이다.
참이다.
<laughs> 사이즈 좀 되죠? 네. 아니, 아니요. 그냥 계속 감으면 돼요. 네, 참. 광어인가? 우럭 아니면 광어, 우럭 아니면 광어 같은데?
너 일부러 천천히 감는 거 아니야, 이씨.
<laughs> 놀래미는 아니고. 광어, 광, 우럭이다. 오, 사이즈 괜찮네. 어, 자. 으쌰. <laughs>
우와.
찍고 있어요.
나 낚시 안 했거든. 나는 이거 끝.
힘 많이 써요?
네, 나이스.
오. 아, 오자 되나 보다. 터트리지만 마세요. 거의 다 보일 텐데 이제.
광어, 광어, 광어. 아니다.
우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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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럭. 와, 크다.
아하!
우!
야! 그렇지.
내가 바꾸라 그랬다.
멸치가 잡힌 게 맞아.
오.
야, 이건 더 크다, 야, 이거.
천천히 가봐, 천천히 가봐.
좋아, 좋아.
오십 되려나?
오십 되겠는데.
육자!
이거 낚싯대, 낚싯대 값 받아야겠는데요.
어.
어, 야, 이거 크다, 야. 와, 치는 게 더,
어, 어.
야,
오오오오.
광어 아니야, 광어?
연타로 그냥.
모르겠어.
광어 같은데, 그러면.
아니야, 우럭이야.
우럭 같은데, 아까하고 입질은 똑같은데.
음, 우럭, 우럭.
우럭이다, 올라온다.
와!
와, 어.
와!
좋아, 좋아.
아!
와! <laughs> 야, 바로, 바로 연타로.
야싸! 야. 와, 이건 엄청 크다.
이건 오십?
장어,
어, 아까보다 더 나.
어, 아까보다 커요.
장어, 니 하세요.
배를 누르려고 그랬는데.
우럭이.
오, 예.
그지 않네.
<laughs>
야, 가위 좀 갖고 와라, 가위를.
그지 않, 그지 않네.
합사줄을.
사십팔, 오십이 안 돼. 아이,
합사줄 좀 끊어야 되겠다.
어, 보인다, 보인다.
걱정하지 마. 걱정하지 마.
뒤에서 히트.
자, 으이씨.
누구야 내집 바로 사람.
<laughs>
너무 많이 잡았다.
한국에
다 안 들어갈 것 같은데.
일단 돌삼치만 피를 빼자.
네.
우럭에는 가면 다 사니까.
오케이.
일단 돌삼치.
자, 빼드릴게요.
개우럭이야. 가만 가만.
야가 그래도 지동면에서는 먹어줬을 거 아니야.
그쵸. 짱인데.
고생했네. 많이 잡았다.
<laughs>